히브리서 12장 1절 2절만 한번 같이 읽은 다음에 그냥 제가 읽어 내려가면서 잠깐 보겠습니다. 1, 2절만 읽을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2019년 들어서 처음 우리가 셀 모임을 가정에서 하고 하는 상황이 되었네요. 오늘 본문의 그 히브리서 위치는 신약성경이고, 신약성경 중에도 그 바울 사도가 썼다고 보여지는 그 마지막 책이 히브리서예요. 전체적으로는 13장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12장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제가 뭐 강론은 하기보다는 그냥 자체를 제가 쭉 한번 읽으면서 오늘은 마치려고 하는데요. 2019년의 그 첫 오늘 셀 모임의 의미는, 셀이라는 건 생명이 있다는 것이고, 생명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 때문에 모임은 됩니다. 그래 올 한 해도 우리가 이 셀 모임이라는 의미는 예배당 예배처소에서 예배도 하고 있지만 일단 가정이나 우리의 어떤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 참 우리가 그 가정을 위해서 또한 그 찾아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예배 처소도 있지만, 그러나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또 예수님이 오신다는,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 모든 걸 보시고 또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의 현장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게 셀 모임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러한 것들은 내적인, 그러니까 내외적으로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과 같이 병행하면서 우리가 올 한해도 계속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이렇게 함께 움직이는 속에서 또 우리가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도 생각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셀 모임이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모이면서 그 가정과 또 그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신 곳에 가서 우리가 함께 기도도 해드리고 서로 교제도 하면서 그렇게 올해는 일단 이제 금요일 날 이제 계속 이런 모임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히브리서는 이제 물론 성경 모든 게 다 이제 다 귀한 거지만 히브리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구약 성경인 39권의 그 내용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됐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구약을 잘 이렇게 설명해 주는 책이 히브리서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그 짐승의 피를 희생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갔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은 다 맞춰졌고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모든 게 다 맞춰졌다라는 것을 그 결론을 내리는 게 사실 히브리서라는 이 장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마지막 13장 앞에 12장을 온 거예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 바울 사도는 우리들에게 우리는 혼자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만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라 먼저 믿음 생활하고 떠나면서 예수님 앞에서 지금은 사실은 부활을 기다리는 무리들도 사실 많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잘못 성경을 보면 우리가 세상을 떠나면 수면 상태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수면 상태다. 어떤 사람은 아예 수면이 아니라 그냥 없어졌다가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기억을 하나님의 어떤 그 기억 속에서 인간을 다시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바울 사도는 우리가 차라리 빨리 떠나서 하나님은 예수님 앞에 가는 게 나는 원이지만은 우리가 지금 삶의 어떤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존재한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이렇게 수면 상태가 되는 것도 아니고 물 없어졌다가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부활시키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주님 앞에 가서 부활을 기다리는 것이 성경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12장에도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는 것도 결국은 예수님 일단 다시 오셔야지만 우리가 영으로는 구원받고 주님 앞에 가 있지만은 다 부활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과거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언젠가 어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있어질 거 아니에요? 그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그러면서 우리도 우리 시대에 우리가 태어나서 예수님의 복음을 믿음의 선배들 중에는 막 순교도 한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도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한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만나서 1대1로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지만은 또 전체적으로는 단체 경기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제 바울 사도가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지? 근데 바울 사도 같은 또 좋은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사명을 받들어서 또 우리가 또 이것을 잘 바톤을 넘겨줄 수 있는 책임이 그래서 경주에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오늘 여기 시작한, 올해도 2019년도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잘 시작한 것 같아요. 우리가 숫자가 많고 적은 걸 떠나서 정말 새정치 광야교회나 또 우리 또 광야의 소리나 또 먼 곳에서 오가는 분들이나 또 외국에 있는 분들이나 참 작지만은 참 올해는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예수님 믿음 때문에 힘을 내주신 이 경주를 잘 해주셔서 2019년에 왔다면 올해도 우리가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도 주님께서 주님을 만날 그 상황까지 우리는 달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인내하라는 것으로 1절을 시작하고 있네요. 2절에는 결국은 그 마지막에 무엇을 보고 달려가느냐 이거죠. 그죠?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결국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예수 그리스도심을 믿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2절에 보니까 좀 이 사람이 글로 써서 이렇게 됐지 마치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려고 막 십자가를 참고서 막 그렇게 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뜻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이제 한글 성경과 이렇게 원본으로 보지 못하는 한계라고 이런 게. 마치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태어난 중에 사람 중에 누구 하나가 열심히 십자가를 참고 막 하다 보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인간 되셔가지고, 그죠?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라는 것은 뭘까요? 예수님이 뭐 부활, 육신으로 태어났겠지 말고 나는 하나님인데 왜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고생하나 빨리 가자 <laughs> 그런 뜻이 아니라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피로서 거듭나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이지만 우리를 만나는 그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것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예수님은 그래야지만 우리를 구원시켜서 가족이 되잖아요. 그래서 신기한 게 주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유한한 인간들을 만드셨더니 마귀한테 떨어져 가서 이렇게 세상에서 죽음의 공포 속에 살아가는 것도 모르고 인간들이 이렇게 살아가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영생으로 가기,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영생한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 그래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 뜻으로 이것을 보는 것이 가장, 그러니까 성경은 그렇게 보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는 경주를 할 때 그냥 막연히 그냥 신앙을 위한 신앙, 뭐 셀 모임을 위한 셀 모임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결론은 우리 예수님을 부활로 만나는 그 소망을 저와 여러분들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또 요한계시록을 열어보면 요한계시록 4장 5장에 보니까 하늘나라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앉아 계신 게 아니라 어린 양으로 거기 계시잖아요. 응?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고 했지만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것은 좌편에는 어느 이상한 목사가 앉은 게 아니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다니까 자기는 좌편에 앉았다고 하는 또 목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또 그것도 성하게 또 따르는 성도님들이 있다는 게 또 안타까운 거예요. 그 성령님의 자리라고 하면서 내가 그 자리에 있다 또 이런 식이 나올 수 있으니까 참 무모한 거거든요. 사람들은 목사님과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섬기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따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둘 다 소경이 되면 어떻게 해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것은 그러니까 오른쪽은 권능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오른쪽 왼편에 사람을 나눠. 오른쪽에는 양, 왼쪽에는 염소. 그러니까 분명히 오른쪽은 확실히 좋은 건 확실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것은 오른쪽에 앉아 계시다는 뜻이 아니라 오른쪽이라는 건 모든 그 권세와 권능의 그 중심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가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 올라가셔서 아버지 하나님과 한 분으로 거기 존재하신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생각하지 위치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경주해야 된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12장을 이제 13장까지 마무리하면서 여기까지 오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요한계시록 4, 5장에 가니까 어린 양으로 예수님이 거기 보였잖아요. 그 바울, 그 사도 요한이 거기 올라가서 보니까 어린 양으로 보였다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거기 어린 양이라고 한 것은 희생이 됐다는 뜻이지 정말 어린 양이 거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보는 필요가 있다고. 왜냐하면 예수님이 희생제물이 없으면 우리가 구원 못 받는다는 걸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안이 딱 열어져서 주님 앞에 가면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인간이 돼서 죽었다는 그 사실이 너무너무 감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 양으로 거기 나타났고 또 여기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지금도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 그 주님 앞 하나님 아버지와 인간들을 중보한다는 거죠. 그 어린 양으로서 그렇게 나타나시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목표를 삼고 올해도 이제 달려가는 거예요. 이제 많은 이제 어려움들이 있고 또 기쁨도 있겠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의 경주를 하자는 그런 어떤 히브리서 기자의 말대로 올해 우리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다. 그러니까 믿음의 결국은 모든 것은 예수님이 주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부족함과 삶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님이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오늘 여기 모인 것도 다 예수님 때문에 왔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고 가정, 자녀 다 우리가 삶에 열심히 살아갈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다 온전케 하시는 분도 결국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으신다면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그래서 올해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출발하시면서 12장 전체가 그런 내용이니까 혹시 주일 오기 전까지는 한번 여러분들 오늘 12장을 쭉 읽어서 29절까지 쭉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읽어 29절이죠? 29절까지 여러분들이 12장을 쭉 읽어보시면 정말 좋겠네요. 보통 읽어보시라면 안 읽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1, 2절에서 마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오늘 생각이 안 나더라도 다음이라도 셀모임 할 때 그 노목사님 집에 가서 이 말씀을 했는데 요걸 한번 읽어보였다. 이제 또 공방에서 생각날 것이고 또 우리 주집사님 생각나면 한번 쭉 읽어보세요. 다 읽어봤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성령으로는 지금 우리 안에 다 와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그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잊지 말고 올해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부활을 기다리고 있고, 근데 우리는 또 이 죽음을 보지 않고 주님을 만나러 간다는 이 시대에 와 있으니까 같이 쭉 이런 믿음의 경지 속에서 나는 내 위치를 잘 지키면서 오늘도 올해 하나도 예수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면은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그죠? 기도의 응답도 다 우리 주님 앞에 있으니까 낙심하지 말고 올해 이렇게 함께 주님을 섬기면서 승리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3절 읽고 마쳐야 되겠네요. 거기 결론이 좋네요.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그래요.
아멘.
예수님.